근데 다시 이제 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지는 종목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대한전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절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고 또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우리가 집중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거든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비안 같은 경우는 우리 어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오늘 이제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고, 이건 좀 더 길게 보면 한 번 더 수익을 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한국엠컴퍼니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오월 이십일일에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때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뭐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결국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십이 퍼센트로 마감이 했습니다. 에스케이디스커버리도 우리가 사월 십칠일 날 말씀드리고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 세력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십이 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 두산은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죠. 우리가 이제 사월 이십칠일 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증권 관련주들 다 정리 좀 해서 드렸었죠. 뭐 대표적으로 신영증권, 그 다음에 부국증권, 그 다음에 엔에이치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뭐 이렇게 네 종목만 좀 정리해서 드렸습니다. 다른 종목도 흐름이 좋았는데 매수하기에는 이 종목들이 가장 좀 안전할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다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십칠 퍼센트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이 세력선 다 돌파해서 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서현도 급등이 나왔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좋은 흐름이죠. 다양한 종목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좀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종목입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대한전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게 될 거예요. 세력 매집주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입니다. 또 굉장히 강한 세력이 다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 또 개미가 좀 많이 붙으면 이렇게 한번 하락을 시키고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부분은 좀 피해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무한정 공개해드리기는 좀 힘들고, 저희가 이제 조만간에 마감이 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마감되기 전에 이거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드렸던 그 세력 매집주하고 다른 겁니다. 새롭게 드리는 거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챙겨서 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한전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저 남프로가 직접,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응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그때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돈이 몰리는 그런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관심 종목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음, 다 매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텐데 거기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걸 좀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어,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도 나중에 손발이 좀 정확하게 맞아집니다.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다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거는 좀 드리는 거니까 저희 나름의 굉장히 노력을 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먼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우선이 돼야 되겠죠. 그죠? 신뢰가 있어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정확하게 이제 손발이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으면 이건 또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또 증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저희는 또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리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와 본질적인 관계예요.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또 오래, 오랫동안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바로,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저 남프로가 책임지고, 어, 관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체 차트를 보겠습니다. 큰 차트를 봐야 됩니다. 어떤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어요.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었죠. 그죠? 이렇게 확대를 내보면은 뭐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어, 여기서부터 어떤 물량이 계속 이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 앞에 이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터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결국 이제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이다라고 봐야 돼요. 이 파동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번 상승이 나왔죠. 딱 정확하게 이 지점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쌓여있던 매물을 일 차적으로 소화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 그리고 이제 사 년 정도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한번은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때가 됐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또 물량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물량이 들어왔는데 뭐 나가는 적이 전혀 없습니다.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볼게요. 여기서 만약에 이제 흘러내리는 이 과정에 있어서 뭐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가 좀 힘들죠. 왜냐하면 공포스러운 자리거든요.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을 때는. 근데 여기서 다시 끌어올렸다는 것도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고, 이런 것들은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 개미들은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개미들이 매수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시도 자체를 할 수 없는 그런 구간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장기 이평선 다 이탈한 그런 구간에 있어서. 근데 다시 이제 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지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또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를 했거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삼각수렴의 패턴으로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돌파한 자리에서 어떤 변화가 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근데 소폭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이 종목은. 이제부터 진짜 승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어떤 흐름을 그리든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에요. 물론 일 차적으로는 이 전 고점까지 수익 구간이 열리게 되지, 되겠지만 이 종목은 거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일 차적으로 매집을 했잖아요. 이 구간에 있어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까지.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매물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한번 급등인 흐름이 나온다면. 그러면 그 한 오백 퍼센트 이상 정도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고, 그래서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도 계속 체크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갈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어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될 텐데 매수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분봉을 보면서 체크해 가야 됩니다. 일봉이 좋으면 이제 분봉을 봅니다. 분봉은 육십 분봉을 보고 그 다음에 십오 분봉도 같이 봐요. 두 분봉상 어, 맥점이 정확하게 나오게 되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상승 직전에 잡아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자리 잡고 갈 수도 있고, 그래서 때로는 짧게 먹다가 나중에 크게 수익을 챙길 수도 있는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익 구간이 크게 열려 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 놓치면 아까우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대응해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로 기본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좀 가지고 계신 분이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주방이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좀 더 밀도 있게 정보도 얻고 분석도 하고 대응을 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텐데 텔레그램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해요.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어차피 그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되거든요. 저 유튜브 채널 계속 키워가야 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다 모든 정보를 제공이 되게 될 테니까 구독만 해주시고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당분간은 대한전선에 대해서 집중해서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려야 되죠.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건데 어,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먼저 봐야 돼요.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무너뜨리고 다시 회복하는 이 지점에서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하죠. 그죠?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현대로템을 좀 같이 한번 볼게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거든요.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갑자기 이제 추세를 무너뜨리죠. 근데 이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리게 되니까 그때부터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이제 추세를 타고 가다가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형적으로 개미를 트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개미를 한번 틀고 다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올리는 것 자체가 절대 이제 개미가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세력이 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추천해드리는 이 종목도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렸죠. 근데 여기서 만약 세력이 나갔다고 한다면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흘러내려야 맞죠. 근데 여기서 다시 강하게 올렸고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거든요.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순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 다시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렸다는 것 자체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이 앞에 이제 전고점이었잖아요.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흘러내렸는데 한번 추세를 무너뜨렸는데 근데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렇게 보시고 접근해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 놓치는 게 좀 아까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조만간에 마감이 될 겁니다. 세력 매집주는 또 한번 개미가 많이 붙으면 또 의도적으로 한번 더 뺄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어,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무한정 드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어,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종목에 대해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매수적인 관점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종목이 몇 개 안 돼요. 일 년에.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이 내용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도 계속 알려드리게 될 거고, 그래서 손발 맞춰가지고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이용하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